여기에 있는 버튼이 차가 내리막으로 가는 버튼이라고 이렇게 그림으로 나와 있죠. 내리막길 저속주행 버튼이라고 합니다. 내리막길을 갈 때 사용을 하는데요. 이제 초록색으로 기계판 우측에 지금 그림으로 나와 있는데, 첫 번째 조건은 브레이크나 가속 페달을 밟지 않은 상태, 그 다음에 두 번째 경사 각도가 어느 정도 이상 나와요. 이런 게 조건이 맞고, 마지막 세 번째는 터레인 모드에서 머드 모드로, 진흙 모드로 바꿔놓고, 또 조건은 차량 속도가 보통 4km에서 40km 이하니까 지금 40km 이하에서만 작동이 됩니다. 40km를 넘어서면은 대기 상태로 바뀌어버리고 작동이 안 됩니다. 그래서 조건은 40km 이하일 때 내리막길 내려가면서 브레이크를 안 밟고, 지금 발을 보십시오. 브레이크를 안 밟고 있죠. 가속 페달도 안 밟고 있습니다. 아무것도 밟지 않고 지금 내리막길을 내려가고 있는 저속 주행 시스템 켜짐 돼 있죠. 깜빡깜빡거리면 작동 중. 발 다 뗐습니다. 속도 게이지 보면 20km죠. 그래도 계속 작동합니다. 엑셀레이터나 브레이크 밟는다고 해서 해제가 되는 게 아니에요. 40km까지 작동이 되니까 약간 엑셀레이터를 이렇게 밟아줘도 계속 깜빡깜빡거리면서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. 내리막길 저속 주행 버튼이 되겠습니다. 밟아줘도 계속 깜빡깜빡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. 특히 내리막길 이 버튼을 누르고 갈 때 과연 뒤쪽에 제동등, 브레이크 등이 들어올까요? 안 들어올까요? 자, 제동등 들어옵니다. 브레이크 등이 이 버튼을 쓸 때는 브레이크 등이 뒤에 들어오게 되어 있다. 요거 참고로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